안녕하세요, DannySchool입니다. 접영을 조금이라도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? 정답은 웨이브를 똑바로 하는 겁니다. 웨이브를 똑바로 하게 되면 팔 동작을 하지 않더라도 몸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면서 머리와 어깨가 수면 위로 떠오를 수 있게 됩니다. 팔을 잡아 당겨서 머리와 어깨를 물 밖으로 꺼내는 게 아니라 웨이브 동작만으로 몸이 떠오를 수 있게 된다면 팔을 잡아당겨서 머리와 어깨를 꺼내는 것보다 훨씬 적은 힘을 사용하게 되겠죠. 이렇게 된다면 몸이 떠오르는 타이밍에 맞춰 팔을 가볍게 리커버리만 해주시면 접영을 쉽고 편하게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또 이렇게 하게 되면 두 번째 웨이브 역시 앞으로 길게 밀어줄 수 있는 여력이 생기기 때문에 gliding 거리가 길어지면서 훨씬 더 힘을 아껴서 앞으로 쉽게 나갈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힘든 접영을 최대한 힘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동안 그토록 웨이브가 똑바로 돼야 한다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접영이 제대로 안 되거나 이십오 미터도 똑바로 가기 힘드신 분이라면 물잡기, 발차기를 교정할 생각보다 웨이브부터 먼저 완전히 연습을 해보세요. 물잡기와 발차기를 잘하면 물론 접영을 빠르게 하고 똑바로 할 수 있게 되는 것도 맞지만 웨이브가 제대로 되지 않는 상태에서 물잡기와 발차기를 아무리 연습을 해봤자 힘은 똑같이 들 겁니다. 웨이브를 충분히 연습하셔서 가볍게 웨이브만으로 앞으로 나갈 수 있게 되면 제대로 양팔 접영을 할 수 있게 되고 힘을 들이지 않고 양팔 접영을 할 수 있게 됩니다.